어, 금전운을 봤는데 이 금전운 되게 중요한데.
별로 믿진 않습니다. <laughs>
그래, 투자하라고 했단 말이야. 판단력이 좋아져서.
재물을 빨리 늘리기 위해 다소 위험한 분야에서. <laughs>
이번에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챗지피티한테 이제 원장님의 새해 운세를 한번 알려줘 해서.
이게 챗지피티가 해준 운세라고요? 이야, 대단하네. 금전운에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. 잘 하지 않습니다. 제 신조 중에 하나가 사람이 재산이다 라는 게 가장 큰 신조로 삼고 있기 때문에 어디 뭐 딱히 투자를 해본 적이 많이는 없는데요. 금전을 가지고 저에게 돌아온 적은 제가 좀 모자라서 그런 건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
이제 설명도 많이 해드리고 환자분들한테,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직원들하고도 설명 많이 해주고 사담도 좀 중간중간에 들어가는데, 올해는 조금 더 많이 경청하는 그런 해를 한번 살아볼까 이런.
아, 건강 중요하죠. 아이고, 혈압. 어? 오늘 혈압약 제가 먹었는데 여기 혈압 써 있네요. 혈압과 피부라고 말할 수 있고, 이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저는 유리지갑이랑 저희 와이프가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.
을사년에는 좀 더 여유를 갖고 짧은 주말이라도 여행 위주로 하는 그런 올 한 해가 되기를 내가 마음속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.
그냥 어제와 오늘이 똑같다고 생각하고 늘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뭐 육체적뿐만 아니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쓸모 있는 인간이 되도록 하는 게 저의 큰 목표입니다.
사실은 제가 일만 하지 정확하게 잘 노는 법을 잘 연구를 못했는데요. 올해는 좀 설레는 마음으로 놀 수 있는 취미를 갖는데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의 어느 누구나 제일 젊은 시간이고 제일 젊은 날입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열심히 잘 사시면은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건강한 삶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
항상 이제 막 크게 휩쓸리는 것도 좋은 건 아닌 것 같고, 중심을 가지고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.
봄이 되고 활기가 돋을 때 에너지를 그대로 다 느끼면서 올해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한껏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청사의 지혜로 우리가 갖고 있는 난관을 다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
너무 허황되게 큰 계획을 잡지 마시고 하루하루에 성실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늘 웃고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는 좋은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
새해 복
새해 복
새해 복
새해 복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